네, 안녕하세요. 스타만들기입니다. 요 의상도 양면 난타로 준비했습니다. 요즘 남면 난타가 인기인데요. 요 흰색 쪽으로 입을 수도 있고 빨강색 쪽으로 입을 수 있도록 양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상판을 덮지 않게 시폰 소재, 밑에 원단하고 같은 소재 사용해서 굉장히 작업은 좀 어렵습니다. 시폰이라. 그래도 정교하게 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안에 패치는 요 패치 넣어드렸고요. 바깥에 붉은 패치는 이렇게 긴 패치를 넣어서 굉장히 아름답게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활소매는 이렇게 스판으로 딱 끼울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붉은 톤과 흰색 톤은 원래 잘 어울립니다. 뒷모양은 지금 보시면 뒤태에도 이렇게 패치 하나씩 붙여드렸고요. 빨강색에도 패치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끈도, 여민끈도 지금 두 컬러로 넣었지만 허리끈도 두 컬러로 풍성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컬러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소매는 시폰 소매로 준비를 했는데요. 소매 시보리 아까 설명했었지 스판으로 그냥 끼우면 되도록 준비를 했고요. 양면이기 때문에 한쪽은 이렇게 마감선이 살짝 보이는데 저희가 최대한 보기 싫지 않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한 가지 옷으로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양면 난타, 붉은색과 화이트의 조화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